안녕하세요. 블랙커 탐정기업 대표 김윤환입니다. 오늘 제가 스마트폰에서
안녕하세요. 블랙커 탐정기업의 김윤환입니다. 드디어 사무실로 복귀했네요. 자, 일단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좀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 한 두세 가지 정도 간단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숨겨진 앱, 내 핸드폰에 누가 앱을 숨겨놨나? 아니면 숨겨진 앱, 그런 걸 한번 찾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혹은 이제 그 반대로 내가 가진 앱을 좀 숨기고 싶다, 숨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해킹은 뭐 저절로 이루어지는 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항상 드리고 하는데, 과거 사례에서 이제 아무것도 내가 안 했는데, 뭔가 다운로드도 안 하고 내가 뭐 클릭도 안 했는데 저절로 해킹이 이루어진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례를 소개를 해드리고 그거를 방지하는 설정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소개드렸던 어플들이 약간 업데이트된 소식이 있어서 그 업데이트 소식까지 전달드리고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그리고 제가 원래 이제 PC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제 클라우드 서버가 약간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제 PC로 임시로 이제 뭐 여러 프로그램이나 세션들을 돌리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PC를 온전하게 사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리지널로 핸드폰으로 직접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숨겨진 앱을 찾거나 아니면은 이 앱을 숨기고 싶다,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핸드폰을 켜시고요. 잠금을 풀어줘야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 핸드폰 사용하시면 이렇게 내리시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사용하시는 어플들이 있잖아요. 제가 예를 들어서 이 계산기 앱을 이제 숨겼다가 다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앱을 숨기는 방법은 일단 이렇게 내리시면은 여기 설정창이 있죠. 톱니바퀴 모양. 네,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해 줍니다. 그런 다음 이 중간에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디스플레이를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 좀 내리시면은 여기 홈 화면이 있습니다. 홈 화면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맨 밑에 여기 애플리케이션 숨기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클릭하시면은 숨기고 싶은 앱을 체크를 하셔가지고 적용 버튼을 누르시면 그 앱이 숨겨집니다. 다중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저는 아까 계산기를 한번 없애보겠다고 했죠. 숨겨보겠다고 했죠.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파란색 체크가 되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은 이제 그 앱이 사라져 있을 겁니다. 한번 볼까요?
네, 사라져 있죠. 그럼 반대로 숨겨진 앱을 찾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방법은 똑같겠죠? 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톱니바퀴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디스플레이 들어가신 다음에 내려서 여기 홈 화면 클릭해 주고요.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숨기기 클릭해 주시면은 여기서 파란색 체크가 되어 있는 것들은 숨겨진 앱이니까 요거를 체크를 해제하신 다음에 적용을 눌러주시면 다시 메뉴에 나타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 핸드폰에 숨겨진 스파이 앱이라던가 이런 거를 이제 숨겨진 앱을 방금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통해서 찾을 수도 있겠죠. 네, 누가 그렇게 해놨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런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저절로 해킹이 됐던 사례, 그리고 이제 이거를 예방하는 설정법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미리 말하자면 이거는 막혀 있어요. 막혀 있는데도 뭐 안심을 하실 수는 있는데 그래도 혹시나라는 게 있잖아요. 조금 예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설정을 해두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해킹은 이제 저절로 이루어지는 게 없이 이제 본인의 잘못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수상한 링크를 클릭한다거나 수상한 앱을 설치를 한다거나 본인의 잘못에 의해서 이제 해킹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2014년이나 2015년 아마 그쯤이었을 그 중반쯤이었을 거예요. 네, 그때쯤에 이제 저절로 해킹이 됐던 사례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바로 MMS, 장문의 문자 메시지죠. 여러분들 뭐 카카오톡 이런 거 말고 핸드폰에 있는 기본 문자 기능 있잖아요. 이제 그걸 장문으로 보내거나 아니면 첨부 파일을 하거나 이러면 이제 MMS로 변환이 돼서 이제 전송이 되는데 그걸 통해서 해킹이 됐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기본 설정을 바꾸지 않아서 이렇게 일어났던 사건인데요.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핸드폰에는 이제 뭐 누군가에게서 이제 받은 이미지나 파일을 이제 미리 좀 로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그 기능이 이제 감염이 된 거죠. 네, Stagefright라고 해서 이제 그 기능이 이제 어느 정도 감염이 돼가지고 핸드폰 전체가 해킹이 돼서 이제 문제가 됐던 경우인데, 이게 해커가 이제 이미지나 첨부 파일에 악성 코드를 심습니다. 이미지나 뭐 이런 데 악성 코드를 몰래 이렇게 숨겨놔요. 그 다음에 문자로 피해자 핸드폰에 이제 전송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피해자 핸드폰은 그 취약점을 이제 Stagefright가 이제 감염이 돼가지고 핸드폰 전체가 이제 해킹이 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이루어졌던 내용인데, 뭐 간단하게 흘려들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막혀 있습니다. 급하게 이제 안드로이드에서 이제 패치를 했기 때문에 뭐 업그레이드 하신 분들이라면 전혀 지금 쓰는 폰들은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혹시나 이제 아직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으신 분들, 안드로이드 버전이 아마 2.2에서 5.11 버전, 네, 그 사이이신 분들은, 아직 업그레이드 안 하신 분들은 아직 그 MMS 위험, 해킹 위험에 지금 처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인 안드로이드 버전을 우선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간단합니다. 위에 이제 톱니바퀴를 또 누릅니다. 톱니바퀴를 누르시고요. 밑에 휴대 전화 정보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해 주시고 소프트웨어 정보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본인 안드로이드 버전이 나와 있습니다. 8.00이네요. 저는 8.00이면은 안전하죠. 2.2에서 5.11 버전 이 사이에 계신 분들은 위험하니까 당장 업데이트를 하셔야겠죠. 만약에 그 이상 5.11 이상 위로 이제 숫자가 있으신 분들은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설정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따라해 주세요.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문자로 들어가 줍니다. 문자로 들어가 주시면요. 문자로 들어가셔가지고 요 오른쪽 위에 이제 그 설정창이 있을 겁니다. 설정을 그걸 누르시고 설정을 들어가 주세요. 메시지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뜰 겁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 설정을 눌러주세요. 추가 설정 누르시면은 여기 멀티미디어 메시지 MMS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시면 여기 바로 있습니다. 내용 바로 보기, 메시지를 자동으로 다운로드합니다. 요게 문제가 됐었습니다. 한마디로 자동으로 이제 이미지나 이런 걸 다운로드 하는 바람에 핸드폰이 해킹이 됐던 거죠. 만약에 해킹이 MMS로부터 좀 안전하게 당하지 않고 이렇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기능을 꺼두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게 계속 꺼두면은 이게 MMS 장문의 문자가 올 때마다 일일이 다운로드를 선택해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켜놓기는 하는데, 그래도 혹시나 해킹을 좀 예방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메시지를 잘 안 쓰시는 분들은 요거를 꺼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줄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제가 항상 이제 스파이앱 검사하는 어플을 추천드렸죠. 경찰청에서 이제 만든 경찰청 안티폴스파이 요거를 말씀드렸는데, 요게 이제 서비스를 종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서비스를 종료하고 새로운 어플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시티즌 코난이라고, 다운로드는 플레이스토어 가셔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이 시티즌 코난이 이제 경찰청에서 또 새롭게 선보이는 겁니다. 이거는 더 간단하더라고요. 악성앱 검사 이렇게 뜨면은 이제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악성앱 검사 이제 클릭하면은 자동으로 검사를 스피디하게 해주고, 여기에 만약에 스파이 앱이 있다면은 여기에 표시가 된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요거를 닫더라도 이제 백그라운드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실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파이 앱을 감시하고 있다고 하니까 만약에 어플을 이제 스파이앱 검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시티즌 코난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셔서 감시를 하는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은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